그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 글자입니다. 오늘의 콘텐츠 종나맑음입니다. 우리 종나맑음이가 요즘에 안 보여서 유기된 거 아니냐, 어, 어디 갔냐, 요즘에 제논 콘텐츠를 못 보여, 안 보여주냐, 이런 분들이 좀 꽤 계셨습니다. 근데 못 보여드린 이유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레벨이 이백칠십삼입니다. 그러니까 왜 이제 조금 업에 크게 치중했었냐, 검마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우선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얘가. 그래도 직접 잡아주는 것도 또 낭만이고 또 그게 재미거든요. 근데 또 하나의 이유가 있긴 했어요. 얘가 레벨도 레벨인데 이 심볼이 너무 부족했어. 풀포스가 돼야지만 딜이 반감 없이 바뀌는데 이것도 좀 부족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얘도 오늘 최대한으로 한번 끌어올려 보려고 합니다. 오늘 검마를 가기 위해 우리 종나맑음이 검마 출격을 위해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매겨보겠습니다. 우선은 싹 다 매겨보자. 일단 요거 선택 아케인 심볼을 오케이, 이십, 이십. 여러분 안되겠다. 대출 좀 받겠습니다. <laughs> 대출 지금 당장 어, 대출 좀 땡기겠습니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아니야, 조태증님도 요즘에 좀 매소가 수단 잘 안 될 거야. 어, 그냥 지금 매니아 가서 사자고요? 뭐 치킨 매니아 이런 거 얘기하시는 거죠? 갑자기 매니아가 뭐예요? 미친놈이신가? <laughs> 아니, 치킨 먹자는 거잖아, 그치? 어? 캐샵 가봐요. 아! <laughs> 떴다! 떴다! 대보링에 캐샵! 아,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저분이면은 플래티넘 애플 넣었을 것 같아. 느낌이 존나. <laughs> 아, 감사합니다. 한번 맛만 보는 거네. 직접 만들기. 세 배. 여기, 어, 근데 걔도 기운 좋아. 아, 나이스. 이십 개. 어, 아케인. 잣됐네. 아니, 이게 오십 개나 나왔어. 어, 매서 빌려드려야 될까요? 아이디가 물물교환이신데? 딱 봐도 일단 닉네임 자체가. 아, 이분도 가격을 잘 쳐주셔? 뭐야, 조태증님이 오셨어, 왜? 뭔 소리여? 아, 물물교환이다. 조태증님이라서 가능한 거였는데 가격 잘 쳐주는 게. 적어놔야지. 야, 근데 이번에 이거 피씨방 보상 이거 이쁘다. 귀엽긴 하네 좀. 아, 이건가요? 나도 한번 껴볼까? 어, 근데 존나 멋있어. 나도 한번 껴볼까 하면서 내가 그냥 받아가는 게 이게 멋있다. 근데 이제 곧 끝이야. <laughs> 씨발, 살려주세요. 어. 와, 삼크밍 들어갈게요 여러분. 자섭회 왜 쓰니? 삼크밍 들어간다.
<laughs> 이것도 존나 멋있는데? 야, 누가 봐도 봐봐. 이건 피씨방 그 죽돌이처럼 보일 거야. 죽돌이. 개쌀먹 같다고요? 핵쌀먹러. 자, 아무튼 이제 돌아와서 빌려주셨으니까 이제 쌀먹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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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먹이 아니고 뭐냐, 아, 예, 심볼 심볼을 좀 더 사도록 하겠습니다. 쌀먹 얘기하니까 쌀먹이라고 하잖아. 야, 만렙 찍어버리기. 아케인 포스가 여러분 일사오가 되면은 검마 포뻥까지 가능합니다. 바로 피씨방 훈장 껴서 천사백오십오 만들어버리기. 아, 옥타코는 언제까지 노자고 가냐고요? 죄송합니다. 다음 매수 생기면 얘를 해주겠습니다. 챔피언 코인으로 유니크 잠재의 명큐로 공짜 구 퍼센트 가져가자. 아, 그럴까? 어, 불큐가 있긴 하다. 불큐 가볼까 여기다가? 불큐 나쁘지 않을 듯? 레전더리가 떠주면은 오히려 좋은 걸 수도 있고요. 뭐 안 뜨면 천장 채워 생각할게 그냥. 뭐야! 야, 이게 이벤트 큐브로 이게 가능한 부분인 거야? 와, 감사하며 창섭이. 아니, 이렇게 되면 이제 직작을 안 할 수가 없게 되지. 이거 어쩔 수 없다. 미안하다. 딱 이십억까지 남길게. 이십억. 아, 저 전투력 설정 해놔도 되는데 그냥 뭐 딱히 꼈을 때 전투력 뻥올. 어? 보보바? 자, 우선은 일단 무조건 위에 거보다 더 이득입니다. 일단은 이 옵션은 제가 옛날에 베베 시절 때 샷건을 치기 전에 끼웠던 그 옵션, 이걸 제가 실수로 돌리, 돌려갖고 그 메카이 샷건 빵빵 찍었던 그겁니다. 그 옵션 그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 아, 아, 정업인 것 같다. 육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같아. 딱 느낌이, 그치? 오! 오! <laughs> 칠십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 이거지! 야, spec up 지렸다, 이거 진짜. 여기서 가져왔다. 자, 챔피언 버닝 에디 가자. 이건 수익큐가 맞지 않을까? 공육 퍼센트만 띄우면 되잖아. 오늘 운 좋다고? 그래? 좋았어! 가보자고! 유니크 띄워보자고! 내서 그냥 빨려버려! 아, 공육 퍼센트 띄봐! 뭐야, 이 차 또! 아, 괜찮아. 유니크 가면 그만이야. 딱 십사억까지만 돌리겠습니다. 안 뛰면 굿바이. 나 정했다. 십사억. 어, 다 왔다. 상수 다 왔다. 어, 한 번 딱 기회 준다. 안 돌려. 아, 안 해. 내가 뭐 호구도 아니고. 음. 라고 얘기했을 때 돌려야 돼. 한숨 딱 물 한 잔 마시려고 했을 때 돌리면 딱 되는 거지. 공육, 공십이. 그렇지. 방금 창섭이 놀랬다. 허를 찌르는 공격 때문에.
그만하자. 아, 그만하자. 진짜 아닌 것 같아. 안 돼, 안 돼. 이거 안 떠. 아, 화이큐 마렵네, 이거. 화이큐 그냥 다 써버릴게요. 어차피 여기 있으나 저기 있으나 똑같은 거라 다 써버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에디 공공공 갑니다. 에공삼 띄울게요. 아, 슈발 이거 못 지르지. 자, 보조무기 지를게요. 네. 자, 자연스러웠어. 아이, 까비, 까비. 자, 이제 핵사 채워. 그림 좋아, 지금. 너무 좋아. 아! 이 새끼 뭐야, 이거 하나도 안 뚫었어? 야무졌다. 까비 오칠팔. 핵사 환산 그럼 이게 얼마가 나왔는지 볼게요. 오만 오천구백까지 뜹니다. 백육십사 퍼센트까지 뜹니다. 일억 육천삼백만 됐습니다. 와, 많이 올랐어요. 진짜로. 많이 세졌습니다. 진짜 쟤는. 오늘 종나맑음이. 솔플 가나요? 뚜기 있잖아. 뚜기. 비숍 하나 키우고 있잖아요. 뚜기랑 이 인으로 일단 갑니다. 스펙이 여러분 이 삼만 대 좀 선 넘는 거 아닙니까? 네 배 이백육십육에 삼만 천도 안 나와요. 이거 데려가야 되겠습니까? 뚜기 형이 드랍팀 옮겨서 본인이 상작 간다던데, 어? 그러면 인정. 한번 잘 잡아보자. 근데 내가 아직까지 좀 되게 익숙치가 않긴 한데 한번 열심히 잡아볼게요. 아, 어, hi.
하이요. 스펙업 많이 해왔습니다.
나 장난 없다. 나 지금 오천만 올렸어. 오천만. <laughs> 나 오천만 올리고 왔어 지금.
<laughs> 어 지금 제 스펙보다 그냥 높은 만큼 올 올라갔네요.
<laughs> 너 뭐 오천만이야?
<laughs> 저 사천만인데요 지금?
아! 아, 넌
와 이 비숍의 입지가 줄어 가지고 할 말이 없네 이제 이게.
할 말이 없는 게 사천만으로 지금 간다는 게 할 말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검마에서 비숍은 역할이 큽니다.
음. 와, 사천백오십오만. 와. 야, 아, 레벨을 일부러 가린 건가요? 대가리 크게 해갖고 이거? 길게 해갖고?
이백칠십육이에요. 육 좀 보이지 않아요?
<laughs> 검색 좀 해봐야겠는데 이거?
어 근데 나도 일 패 사 패는 좀 딜 좀 들어갈 듯?
아, 들어간 전분 키세요.
알겠습니다.
네. 자, 제논의 첫 여러분 검마 여행 가보도록 할게요.
삼 분 극딜.
한 분은 그 지인분 그 먹자.
오케이. 오세요.
오케이.
네. 깔고, 깔고, 깔고.
아, 야, 육차 하셨다.
왜, 왜, 왜?
야, 육차 하셨어, 육차. 아, 슈발 다시 하자. 미안.
해도 꼈어.
<laughs> 다시 나와, 나와, 나와.
나가야 돼?
나 육차를 안 썼어. 내가, 내가 육차를 써야 되는데, 아, 나 카인처럼 내가 이게 무조건 쏘고 그냥 육차 쓴다는 생각으로. 미안, 미안, 미안. 나와, 나와, 나와.
아니 근데 이게 재료가 하나 날아가는 거여서 괜찮아.
미안해, 미안.
오히려 좋아. 해도 해도 쿨 저항 돌리는 시간이라 생각하면 돼.
갈게.
오케이.
집중, 집중. 어, 파편, 파편. 하나만 바꾸셨나 보다. 하나만에 끝났을 줄 알고.
어? 아 나 돼 있는데?
아, 아 미안. 나, 나구나. <laughs>
아 씨.
아, 정말 이거 좀 되게 떨리냐.
일 패만 잘 넘기면 어차피 긴장이 풀려.
음.
이번엔 진짜 들까자.
오세요? 좀 멀. 아, 근데 bind 하나밖에 안 걸렸어. 와서 걸어줘야 돼.
어? 어?
왼쪽, 왼쪽 오면 걸어줘야 돼. bind 하나 안 걸렸어.
아, 내가 육체 걸게.
오케이.
다 맞네. 오! 딜보소? 어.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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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
어, 어.
어. 어, 어, 나이스. 오, 이게 되는구나. 일 패가. <laughs> 와, 나쁘지 않아. 와, 피 까지는 거 시원한 거 봐. <laughs> 커트, 오, 컬렉션까지.
안 뛰길 잘했다.
근데 여기서 삼 패에서 사커킥을 좀 조심해야겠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그냥 다 그리고 정석대로 가자.
어, 그래야겠다.
주말에.
자, 차징 들어갑니다.
이거 지나가고 하면 되겠지?
어, 이거 지나가고. 아, 갔나요? 한번 사커킥 차고 쏩니다. 가자!
끝까지 오케이.
오케이, 쐈고요. 딜 들어가요.
어. 근데 형 목소리에 비해 데미지가 아닌가?
어, 안 까이나요?
아니지?
존나 까이지 않나요?
<laughs> 네네.
아, 포토네일 안 썼네요. 제가 극딜 다 들어가진 않았어요.
아, 뭔가 좀 귀엽죠? 너 큰 포트 있는데.
아, 팔판이 저쪽에 있었는데. 어, 아, 야, 이거 뭐야? 어, 제논, 제논 운전하기 조금 힘드네.
오! 오! 재밌네.
안 돼. 아. 어, 나 일 데카다. 좆됐다.
어, 자, 구월 검마 막차 가실 분?
막차 가실 분 구합니다, 이거. 이거 안 돼. 막차 가야 된다.
네, 구월 검마 막차 가실 격수분.
<laughs> 어.
어떻게? 더 해?
아, 해야지. 끝까지 해야지.
오케이.
일 데카인데.
사선, 사선.
음.
아파요?
아! <laughs>
끝까지 하는 거지?
어, 하는 거야, 가.
아, 이거 큰일 났는데, 형, 이거. 잠깐만.
이거 검마 가실 막차 없나?
아, 형, 재료 없어?
야, 십 분 이내 클리어 되시는 분 계신다, 여기. 팔억에 뭐 구해준대.
어디에?
<laughs> 아.
아, 먹자 가자고, 우리가?
야, 이거 지금 전복되면은 안 되잖아. 어, 유산슬님? 잠깐만. 야야야, 오셨다! 삼억 오천 분!
오, 네.
삼 년 만이시라고요? 오, 삼 년 만이면 좀 쉽지 않겠는데? 혹시 지닐라 재료 먹자 가능하신 분 계세요? 조각 드리겠습니다. 어? 페이커가 안 뛰었어. 내가 페이커 잡으면 되겠다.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laughs>
오.
잡았어.
듀블분이 너무 세시니까 듀블 극차를 삼
버스가 다 먹네. 올 박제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급해갖고 좀 나중에 드릴게요. 페이커님. 인벤에 박제 좀 자제해주세요.
<laughs>
나잉.
갈겨!
육 차 쓰셔도 돼. 듀블 제외하고.
그, 그 갑자기 입장하자마자 극딜 쓰는 줄 몰랐어.
어, 그래 바로 쓰신 것 같아. 어, 야, 유산소는 지금 저게 데카가 좀 그하다. 삼 년 만에 도와주시는 거라 그래 충분히 가능성 있어.
너무 깊어, 너무 깊어.
어, 산설님 데카 이 남았는데? 잠깐만.
어? 원.
여기다 보내주고 가시면 안 돼요. 산설님이 여기 지금 캐리해주시는 건데 같이 깨야지.
거의 다 왔어.
음.
안 돼!
어!
아, 바로 나가셨는데?
잠시만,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해방하신 분이니까 그냥 보상을 다 드리자. 그게 제일 맞는 방법이야. 어, 해방하신 분이니까.
야, 꺼야 돼, 이거 육 차 꺼야 돼, 육 차 꺼야 돼요.
안돼!
다 꺼야 돼, 꺼야 돼.
어, 빨리 마지막 마지막 딜.
못 꺼야 돼요, 못 꺼야 돼요.
와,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산슬님의 희생.
아, 산슬님 감사합니다. 이럴 때 창배 떠라!
어? 못 뜬 거 아니야?
아유, 그냥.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확실히 숙련도 이슈다 보니까 검마에서 아직 이 익힘이 좀 부족해요. 이분하지 않은 컨트롤. <laughs> 막날이다 보니까 어, 어떻게 될 수가 있었던 게 없네요. 아, 다음엔 아무도 없이 뚜기랑 깔끔하게 깰 수 있게끔 숙련주를 끌어올려갖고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검마 완! 검마 완! 그래야 좀 결정색값 하나 나오니까. 이건 녹지. 다 빼 그냥. 아 씨발! 없어도 돼. 반레온인데! <laughs> 이렇게 완을 하게 됩니다. 우리 종나맑음이 칠 회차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많이 쓰렸으니까 다른 모습을 또 보여드릴 거 약속하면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종나맑음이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